자, 이분 가겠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보세요. 네, 편하게 봐. 이번 마지막. 편하게 봐요. 이분은 10빵법 시작하셨어요. 10빵법. 자, 뭘 용사를 10빵을 얻으셔가지고, 와, 450이야. 아까 그만큼 난이도가 있어요. 다른 거 뽑기에는. 그래서 편하게 빵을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설마 노중봉이 나올 리가 없지. 빵을 시작하는데 빵이 나와야지. 자, 이렇게. 아우. 아, 이러면 이게 떠야 빵을 뽑을 수가 있는데, 아, 아쉽네요. 자, 1만 구 있으시고, 자, 편하게, 10빵법. 진짜 10빵법, 진짜 10빵법. 오, 없으시고, 하여튼, 진짜 10빵법입니다. 편하게 보세요, 여러분. 네. 편하게 보세요. 자, 인간에 있는가 봅시다. 587에 170입니다. 자, 편하게, 빵 뽑갑시다. 네. 그럼 편하게 빵 뽑갑시다. 그래도 긴장감 있게. 자, 이게 아니죠. 갑시다. 편하게 저희는, 아니, 빵 뽑아달라면서요. 이 양반이 웃기고 있네. 자, 뭐, 다시 크창인데 크린인데요. 10빵법 한 번씩 합니다. 빵 많이 얻어서 우리 애들 max 강화 해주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편하게, 빵법 절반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편하게, 빵법. 자, 가겠습니다. 빌장인이시나요? 아, 이제 빌장 이전에 빵장이었어요. 이전에는. 전 베이커리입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자, 역시, 첫 분, 역시, 똥방똥, 똥마차 나오겠죠. 가겠습니다. 네. 빌장인에서 헌터장이 넘어갔습니다. 네. 자, 난 너 같은 자식들 없어. 가겠습니다. 자, 빵. 첫 라운드 빵. 역시 빵. 여러분, 미리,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10빵. 10빵을 시작해주면 10빵입니다. 자, 갈게요. 자, 갑시다. 역시 빵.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호, 빵! 자, 여기도, 자, 갑시다. 자, 호, 빵! 자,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빵의 주문을 외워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호, 빵! 자, 절반 벌써 지나갔습니다. 벌써 지나갔어. 아니, 빵 신청하실 때 빵을 뽑아드린 거이 뭔 죄입니까? 그렇든. 자, 역시 다음에도 역시 빵이 될 겁니다. 버퍼링, 아니, 걸릴지 안 걸릴지 모르지만, 호! 자, 빵이죠. <laughs> 자, 가짜 없습니다. 네. 자, 가짜 없습니다. 갈게요. 자, 호! 자, 넘어갈게요. 호! 자, 고비가 한번 왔죠. 자, 10빵법. 이번 라운드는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제가 이길만해요. 네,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가 있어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 자, 빵일 겁니다. 안 봐도 빵이야. 안 봐도 빵이야. 안 봐도 빵이에요. 자, 3, 2, 1. 빵! 이번 판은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확정하죠. 이번 판, 자, 3, 2, 1, 호! 빵! 아!
뭐야, 이게! 아, 왜 이러죠? 이거, 보고 있나 이럴 리가 없는데. 아, 내 것도 이래 안 뜨는데 왜 합계 이러지, 이게? 아, 왜 이래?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아, 빵 뽑아야 된다니까. 아, 씨. 아니, 저 맞아요. 아니, 중복이긴 한데. 아, 확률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아니, 빵 뽑으시는데 빵이 안 나왔어요. 어? 아니, 빵이 안 나왔다니까. 빵이 안, 중복이 아니니까 내 빵이 안 나왔어요. 하, 맙소사. 아니, 누가 오늘, 뭐, 누가 배후에 누가 있나? 어? 누가 배후에 누가 있나? 어? 아, 고양이 밖에 있어요. 아, 갑시다, 갑시다. 자, 아, 빵, 호, 빵! 아, 그렇지. 자, 넘어갑시다. 호, 빵! 그래. 마지막까지 역시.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어찌될지 몰라. 어찌될지 몰라. 자, 갑시다. 중복 아니라고? 진짜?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빵, 빵, 빵. 자, 3, 2, 야, 야, 1, 자, 3, 빵, 2, 1, 빵. 자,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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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왜 이래? 이번 용사 450이에요. 근데 노중복이 두 개나 나왔어. 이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내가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웃긴 거예요 이거는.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리타 있어. 아리타 사성 있어. 아리타 사성 있어. 아니다. 설마 육성이 생으로 나왔어? 아니야. 아리타는 아니야. 아리타 사성 있으신데, 거기서 또 중복이 떠버린 거야, 육성이. 아, 아닙니다. 설마 바로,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바로 육성이 뜰 리가 없어. 아리타가 설마 그거 웃기지 마시죠. 직원도 아니고. 아니야. 아리타가 바로 육성이 뜰 리가 없어요. 아니에요. 육성 뜰 그 확률이 그 로또급인데, 아니야. 육성 0.6%라도 0.6%에 나눠서 육성이 몇 개인데, 아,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야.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직원 보고 있냐? 직원 보고 있지, 지금. 응? 직원 지금 보고 있구만. 응? 와, 미치겠네, 진짜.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이거는. 응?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이번 용사가 450이에요. 450인데, 아, 이거는.